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미의 기준, 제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엄밀히 따지자면 저는 미의 기준이 없어요. 왜냐면 고객님들마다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고 다 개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미의 기준을 정해놓고 고객님들한테 시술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지 못하다 이런 느낌을 주게 되기 때문에 그분에게 최대한 맞는 거를 고객님과 충분히 소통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요구하시는 또는 원하시는 그런 이제 미라는 걸 종합해 보면 비슷하고 공통된 부분들이 좀 생겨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밝은 피부예요. 이 밝다라는 거는 하얗다라고 하는 것과 조금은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밝은 게 중요한 거고, 밝다라는 거는 표면이, 피부 표면이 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에 우리 함께 나눴던 뭐 대표적으로 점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게 있겠죠. 이 티비 화소가 있는데 이거 다 하얀 화면에 비추고 있는데 하나가 불량이 났어. 그러면 이거 딱 봐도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하얀 거를, 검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하얀 게 점점 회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걸 이제 동일하게 만드는 노력인 거죠. 뭐 여드름 흉터도 있을 수 있고 등등등등 이런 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내가 얼굴을 하얗게 만들기 위해서 더 하얀 화장품을 쓰고 이렇게 뭐 더 하얗게 보이기 위한 어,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아, 고르게 해야겠다 이런 이제 마인드만 갖고 있어도 어떤 이제 해결책의 어떤 출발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바로 턱선입니다. 아주 일률적인 거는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 번 시술을 하고 제가 관찰을 해본 결과 내가 가지고 있는 얼굴을 조금 살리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중턱이 조금 있고 이쪽에 살이 조금 쪄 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빼는 노력을 이제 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부위, 눈, 코가 모두가 다 뚜렷해지고 더 예뻐 보이고 더 잘생겨 보이는 어떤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살찌고 안 찌고를 떠나서 출발점을 한번 턱선으로 한번 잡아보셔도 턱선을 살릴 수 있는 노력, 뭐 당연히 일 번은 다이어트죠. 식단을 조절을 통해서 하는 거는 내 몸이 전체적으로 슬림해지다 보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고 요 턱선이 또 갸름해지고 하면 훨씬 더 내 얼굴이 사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이 다이어트라는 거는 내가 이제 스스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거고, 이제 저희 이제 피부과나 이렇게 병원에서 이제 노력해 볼 수 있는 거는 뭐 인모드라든가 슈링크 또는 뭐 윤곽주사 같은 이제 턱 쪽에 있는 좀 과하게 몰려 있는 지방들을 조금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주사 종류 등등을 이렇게 시술하면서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보통은 어떤 분들한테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보자라고 권유하는 두 가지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한번 거울을 한번 보시고 또 상담을 받아보시면 아마 훨씬 더 자신감 있는 얼굴을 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